여전히 내 이메일엔 구직 정보가 올라온다. 예전 취업을 준비하던 시기 취업 사이트의 수신함에 동의를 하는 바람에 알지도 못하는 일자리들이 계속 나에게 인사를 한다. 워킹홀리데이를 가기 전 영어 선생님을 잠깐 희망한 적이 있었다. 영어에 대한 트라우마가 워낙 심했기 때문에 영어를 잘하게 되면 멋지게 영어를 가르치는 직업을 한번 가져보고 싶었다. 이후 호주에 가서 영어 독서를 취미로 할 수 있게 되었고 트라우마도 완전히 해소되었다. 마음만 먹으면 영어 점수를 획득해서 영어 선생님이 되거나 비슷한 직종에 취업해도 되었다. 그러나 나는 그 길을 선택하지 않았다. 이유는 단순하다. 내가 접했던 영어 독서가 결국 또 다시 영어 공부를 해야 하는 수단으로 작용하는 과정을 반복하고 싶지 않아서였다. 좀 더 근본적인 이유는 공부 목적으로 영어를 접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에게 공부를 하라고 이야기하는 내 모습에서 모순이 느껴졌다. 영어 독서는 좋아한다. 밑줄 친 문장을 곰곰이 생각해보고 그 문장에 대한 저자의 생각을 추론할 만큼 영어책으로 사고하는 행위를 무척 좋아한다. 하지만 영어 공부는 좋아하지 않는다. 제한 시간 내에 문제집을 풀면서 정답을 맞추고 세 나라의 영어 발음을 비교해가면서 각각의 특징을 알고 싶은 생각도 없다. 수업 교재를 연구한다며 토익 점수에 어울리는 문장을 만들고 싶지도 않다. 영어 독서는 좋아하고 잘할 자신도 있지만 영어 공부는 좋아하지도 않고 잘할 자신도 없다. 이런 다소 고집스러운 생각 때문에 영어와 관련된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다. 사람들과 함께 영어책을 읽고 그 안에서 자유로운 이야기를 나누고 싶지만 그러한 일자리는 주어지지 않았다. 그런데 뭐 어떻게 사람이 하고 싶은 일만 하며 살 수 있겠는가. 일자리가 꼭 원하는 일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그저 생계를 위해서 뛰는 것도 나는 괜찮다고 생각한다. 원래 인생은 사는 사람에 따라서 팍팍하기도 또는 답답하기도 하다. CFA의 결과를 받아들이고 한동안 정신을 못 차렸을 때였다. 하는 것마다 자꾸 미끄러진다는 생각이 들었다. 이는 곧 내가 쓴 글에 대한 자신감 하락으로 이어졌다. 일반인이 책을 쓰고 투고를 한다는 일이 정말 힘들다는데 나 같은 애가 그런 게 가당키나 할까? 비록 원고는 썼지만 이게 과연 먹히는 주제일까?
적어도 나한테서만큼은 무한한 확신이 느껴져야 했다. 그래도 내가 가는 길인데 누구보다 그 길을 잘 알고 있어야 했다. 하지만 스스로가 보기에도 불확실했다. 매번 그런 살얼음판 인생에 저울질하는 것처럼 보였다. 어느 날 생각에 지친 나머지 친구에게 전화 한 통을 했다.
솔직히 잘 모르겠어. 어떻게 내가 내 책이 나온다고 확신할 수 있겠어. 어떻게든 알아볼 생각인데 그냥 뭐 계속 넣어봐야지.
내가 그냥 그러지 말고 글 쓰는 거 좋아한다며. 그럼 그냥 출판사 같은 데 들어가서 일해. 어쨌든 글은 접하는 거잖아. 가서 내가 직접 책 만들어 보고 마케팅도 해보면서 경험이 좀 쌓이면 또 책도 좀 더 쉽게 쓸 수 있지 않을까?
나는 그냥 내 글이 쓰고 싶은 거야. 누구의 글을 봐주고 가능성 있는 글을 찾는 게 아니라 내 글이 쓰고 싶은 거라고. 내가 내 글을 쓰는데 내가 꼭 출판사를 들어가서 일을 해봐야만 알 수 있는 걸까?
아니, 그래도 투고된다는 게 그만큼 힘든 거잖아. 너도 잘 안다며. 너무 좁은 문을 어렵게 들어가지 않나 해서 하는 걱정인 거지.
그래, 네 말이 무슨 말인지는 알아. 아, 모르겠다. 야, 조만간 얼굴이나 한번 보자.
친구의 말도 틀린 말은 아니다. 출판사에 들어가서 책이 나오는 과정을 경험해보면 출판의 메커니즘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것을 알면 좀 더 트렌드에 맞는 글을 쓸 수 있다는 것도 꽤 그럴듯한 논리다. 친구의 의견은 존중하지만 나는 내 방향을 고수하기로 했다. 비록 여전히 그 믿음에 대한 불확실함은 남아있지만 나는 내 말도 충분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다. 내 글이 쓰고 싶었던 거지 출판사의 경험이 필요했던 게 아니다. 내 글을 쓰는 것에서 출판의 메커니즘을 알아야 하는 것은 선택이지 필수는 아니라고 생각했다. 글을 쓰고 싶으면 글을 쓰면 된다. 책을 쓰고 싶으면 그냥 책을 쓰면 되는 것이다. 서로의 의견에서 한쪽이 명확하게 틀린 주장이 아니라면 이건 방향성의 문제라고 생각한다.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으면 그때는 본인에게 어울리는 길을 가야 하는 게 맞는 선택이다. 그래서 본인에게 어울리는 길은 본인이 찾을 수 있어야 한다.